일단 디코를 해.
그러니까 적팀인데 우리 그냥 디코 서로 이제 가보자. 야, 형 렉사이 괜찮아? 리신? 안 될 것 같은데?
렉사이 리신?
리신이 또 양학 당하는 구도니까 렉사이한테.
아니야. 잘하는 리신은 오히려 이겨.
잘하는 리신 오히려 이긴다. 근데 여기 애들은 잘하지? 어. 좋아요. 벌써 좋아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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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자식아. 까꿍 리신. 블루 스틸한다. 백핑 찍어 빨리.
스트레.
까비.
나 집 갈래.
맛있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래께 뜯어버리기. 핑 뜯어버렸어. 아니야 뭐야? 아 씨.
뭐야, 이 레넥톤의 미친 집타임?
아 누가 샀네 레네.
뭐야, 레 튕겼어?
어.
어, 뭔가 집타임 이상하더라.
아, 누가 샀어 이거. 뭐하긴 해. 이거는 다시 하기를 빨리 해야지. 아 다시 하기보단 빨리 regame을 해야지.
그치, 리겜에서 점수라도 <laughs> 널 까이는 빨리 그거 확인해야지.
점수를 덜 까이지 차라리. 야 레네 그냥 탈주해 그냥. 오지마. 걔네 한 꼬라지 보니까 안 될 것 같아 이거. 항복해 그냥. 아 왜 오냐고! 아 존나 민폐야 그냥. 마음에 안 들어 그냥 너. 아, 빡이 쳐 그냥.
아, 나가라 해, 그러면.
그냥 나가면 좋겠어. 나가 그냥 너.
아이고.
아니야 뭐하냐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쫓아나가네?
다시 하기를 못하게 하고 싶은 것 같은데?
와, 이 새끼. 아니.
탑 차이, 탑 차이로 캐리.
아, 레넥톤이 탈출해가지고 정신을 못 차렸나?
나를 점프 what the fuck!
와, 나를 점프 뭐야 근데 나를 뭐야 근데 방금? 알파.
아, 트레 존나 세네.
예후야, 사람들이 시끄럽대.
뭘 할 수 있는데요?
아, 근데 맞기는 그것도 맞지 근데.
너 방송 가서 악플 단대.
아, 네?
뭘 할 수
너 방송 가서 악플 단대.
악플 잘하세요.
있냐가 좋네 이게.
<laughs>
그러니까 왜 예후한테 그러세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러지 마세요, 다들.
뭐야, 이거? 아, 한번 해보자는 거야?
간전한 봉다리 해야겠다.
와, 공속 느린 것 봐.
간전한 봉다리 해야겠다, 그냥.
근데 평캔이 약간 방금.
그냥 평캔했다는데, 이거?
근데 사람들이 얘 시끄럽다는데?
<laughs> 사람들이가 아닌 것 같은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재밌다.
근데 사운드가 안 비네, 양쪽으로. 좋다, 여기.
예우야, 사람들이,
아니, 뭔가, 맞나, 이거?
사람들이 뭐요?
사람들이 아무 말도 안 하긴 해.
아, 헤르메스 안 가요?
예우 시끄럽다는데?
아니, 그건 잘 모르겠고 헤르메스 안 가냐고요.
가기 싫어.
한타 때 이제 헤르메스 없어서 죽어봐야 정신 차리지. 스펀지도 와. 심심한데.
사람들이 예우가 시끄럽대, 근데.
채팅창 보고 있는데 정확해.
정확하다고? 그런 말 없긴 한데 지금.
아까 있었어. 아까 도배됐어.
캉.
일단 후픽이거든? 근데 양학도 할것 같은데.
할 거 없는 것 같긴 해요, 내가
아, 근데 내 정화 들어야지, 근데 왜?
그래서 방 Q 못 던진 거 뭐예요?
아, 나 배려 들어야 되는데?
어?
방 Q 못 던진 거예요.
아니, 가게 안 나와가지고.
아, 배려 들어야 되는데.
그럴 건 쿨감신 왜 샀어요?
시끄럽대. 어이구야. 아니, 근데 아까부터 나 궁 쓰면 3이라 정화 쓰고 내 뒤로 넘어가서 끌 수가 없네.
공 클린즈로 안 풀리긴 해요.
이를 풀고 뒤로 넘어간다고 얘기하긴 했어. 사람들이 너 시끄럽대, 나가!
할 게 없어요.
<laughs>
휴장 중.
기다려. 나랑 같은 큐로 가자. 힐.
어떻게 땡겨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 빼, 빼. 비볐다, 비볐다.
여기 방송 재밌네. 스틸도 나오고.
누구 방송인데?
광영 방송이요.
내 방송이 재밌다고?
게임이 흥미진진한데요?
그래? 아, 아,
헤르메스 샀으면 살았는데.
아.
헤르메스였으면 살았는데.
지지하자. 어차피 끝났다.
헤르메스였으면 살았는데.
헤르메스면 뭐 어떻게 살아. 이미 에어본인데.
강.
너는 적으로 봐야겠다.
저 이미 잡혔어요. 도망갈 거였어요. 도망가 버리기.
셀리스님 별풍선 1004개 감사합니다.
어?
갑자기 천사계를.
깜짝 놀랐네.
감사합니다. 천사. 난 너의 수호천사. 강아지기요? 강아지기 배웠거든요, 제가. 강아지기 할게요.
아니 안에 게임 1분 30초인데 지금 우물에 있어.
너무 근데 잼미같이 생긴 했는데. 이게 아닌가? 뭐였지? 이거다. 감사합니다, 천사계. 하... 예후가 시끄럽다는데요?
야, 그리고 예후도 요리저리.
도망가 버리기.